꿈속에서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발견한다는 것은 매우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꿈은 당신의 삶에 있어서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이 열리고 있음을 암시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대박운 들어오는 꿈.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발견하는 꿈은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와 행운이 찾아올 것을 암시합니다. 이는 당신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전진해왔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당신의 노력과 인내심이 결실을 맺을 시기가 도래한 것입니다. 새로운 기회의 출현. 오아시스는 사막 한가운데에서 발견되는 생명력의 상징입니다. 이는 당신의 삶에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이 열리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한다면 당신의 삶이 크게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꿈은 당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노력과 도전이 결실을 맺을 시기가 도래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도전과 극복의 의미. 사막은 험난하고 척박한 환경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이 꿈은 당신이 지금까지 겪어왔던 어려움과 도전을 극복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당신의 인내심과 강인한 의지력을 보여주는 것이며 이러한 자질들이 앞으로 당신의 삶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희망과 행운의 도래. 오아시스는 생명의 근원이자 희망의 상징입니다. 따라서 이 꿈은 당신의 삶에 희망과 행운이 찾아올 것을 암시합니다. 이는 당신이 그동안 겪어왔던 어려움과 시련이 이제 끝나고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이 열리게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 꿈은 당신에게 긍정적인 변화와 발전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결론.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발견하는 꿈은 당신의 삶에 대한 매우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이는 당신이 그동안 겪어왔던 어려움과 도전을 성공적으로 극복했음을 의미하며 이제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이 열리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 꿈은 당신에게 희망과 행운이 찾아올 것임을 암시하므로 앞으로 펼쳐질 당신의 미래에 대해 기대와 설렘을 가져볼 수 있을 것입니다.